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피씨가 하나 들어왔는데요. 에이엠디 이천육백이고요. 요거가 일육육공 그냥. 그리고 보드가 엠 투 슬롯이 있는데 왜 이렇게 SSD 그것도 이오육짜리를 박아놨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요 상태에서 갖고 오셨는데 처음에 갖고 오신 거는 잘 안 켜졌다. 그리고 켜져도 뭐 배그를 하는 중에 다운이 되신다 라고 해서 갖고 오셨어요. 그래서 우선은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먼지 좀 털고 싹 청소한 다음에 여기 윈도우 텐으로 새로 올릴 거예요. 지금 현재 얘는 윈도우 십일인데 텐으로 새로 올리면서 증상이 나오는지 여러 번 여러 번 거쳐가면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얘도 써멀 작업을 한번 다시 할 거예요. 물론 세척 다 하고 난 다음에. 그래서 파워부터 이제 체크를 다 할 건데, 요거는 만약에 이제 체크를 했을 때 뚜렷한 증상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그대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. 우선은 먼지부터 털고, 아 먼지 털기 전에 제가 한번 켜봤어요. 한번 켜봤는데 일단 부팅에서는 문제가 없어요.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보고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먼지 털고 다시 한번 보면서 올게요. 이렇게 먼지 좀 털었고요. 여기 전원 케이블 위에 저기 사 핀짜리 보조 케이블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겨져서 가가지고 이게 단자 접촉이 좀 안 좋았는데 제가 이걸 뒤로 돌렸어요. 그리고 이거 지금 보이면 요 사타 데이터 케이블 기존에 쓰던 게 이게 불량이에요. 그래가지고 얘를 바이오스에서 인식을 했다 못했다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물론 얘 상태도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. 약 오 년 넘게 교체를 안 하고 이대로 쓰셨는 걸 보면 아마 얘도 꽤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건데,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했고요. 지금 각종 테스트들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시네벤치도 좀 볼 거고요. 시네벤치 보면서 온도 체크도 좀 하고 몇 가지 벤치들 좀 보고, 지금 시네벤치 돌려보고 있고요. 지금 시네벤치 온도는 상당히 좋아요. 이 씨피유 자체가 뭐 라이젠 파이브 이천육백인데 지금 오십 도 정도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팬은 이렇게 써모랩 거 이렇게 돼 있는데 단초라고요. 그래픽카드도 일육육공, 그냥 저학생들 단순한 게임 정도는 돌아간다고 봐야겠죠. 메모리도 저 팔 기가 두 개로 풀 뱅크 들어가 있고요.
구성은 나쁘진 않은데 다만 저 엠 투를 안 썼다라는 거, 카메라에 어, 엠 투를 안 썼다라는 게 조금 걸리는데, 요거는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좀 더 테스트 좀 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현재로서는 여기에서의 불량은 저 데이터 케이블, 그리고 이제 선이 좀 당겨져 가지고 전원 쪽이 좀 불안정했을 거예요. 살짝 빠져 있다가 막 이런 식으로 돼서, 그래서 이제 그거 수정한 거. 그래서 현재 윈도우 텐으로 새로 이제 설치를 했고, 지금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벤치를 보고 있어요. 이따가 파판 벤치 좀 돌려보고 게임 성능에서의 어느 정도 이게 얘가 잘 나오는지 좀 보고 그래야 될 것 같네요. 이거를 좀 제 생각 같아서는 저거는 그냥 냅두고 엠 투에다가 하나 꼽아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. 솔직히 이오육은 게임하기도 용량이 너무 작죠. 일단은 요거는 요렇게 현재로서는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다른 벤치 한번 더 돌리면서 그때 카메라 다시 한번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파판 벤치 가고 있고요. 시네벤치 십 분간 돌렸는데 온도도 괜찮고 뭐 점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. 쓸만한 것 같아요. 요거는 요 파판 벤치에서 정상적으로 이제 딱 끝나는 거 보고, 요거는 요대로 있다가 몇 차례 정도 이제 껐다 켰다 테스트하고, 요거 평일에 찾아가신다고 그러는데 오늘은 주말이에요. 주말이고요. 평일까지 제가 몇 차례 걸쳐서 테스트 할 예정입니다. 몇 차례 걸쳐서 껐다 켰다 해보고 잘 안 켜지는지 켜지는지, 간혹 가다가 고객님 집에서 한 번에 안 켜지는 경우가 있었다고 해요. 제가 봤을 때는 저 엠 투 데이터 케이블 문제였었던 것 같은데, 하고 파워 전원선이 살짝 당겨져서 꼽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몇 차례 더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고 나서 얘는 그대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피씨는 롤을 하는데 렉이 좀 있다 그래서 오셨어요. 원래는 그래픽카드 상담을 하겠다라고 해서 오셨는데, 요거 보면 카드가 알엑스 오칠공이에요. 알엑스 오칠공이고 이 씨피유는 십일 세대 만천사백 에프 모델이고요. 요 스펙만으로 봤을 때는 롤이 끊기지 않아야 정상이겠죠. 근데 요 상황에 일단 윈도우는 십일이 깔려져 있었고, 그리고 지금 조립 상태가 보면 좀 문제가 좀 있어요. 여기 안 맞는 나사들, 안 맞는 나사로 막 하셨고, 밑에도 보면 아예 standoff 자체도 없고 그래요. 그래서 그리고 보면 막 여기저기 이렇게 여기 있는 거 빵끈은 제가 풀렀는데 여기저기 이제 빵끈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. 잘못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풀어져서 보드에 닿거나 이러면 쇼트가 날 수도 있어서 일단은 좀 풀러서 조립 상태 좀 다시 확인 좀 하고, 요거는 그래서 쿨러는 일단 싱글 타워 쿨러로 바꾸기로 했고요. 나머지는 먼지 좀 닦아내고 요 보드 새로 장착 한번 다시 해보고, 윈도우도 텐으로 내리고, 지금 보면 저장 매체가 여기 엠 투 자리가 비어 있어요. 그리고 에스에스디가 하나 꼽혀 있는데 이백오십 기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일이 엠 투를 하나 여기다 넣고 윈텐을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따가 벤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요 시스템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좀 이따가 작업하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조립은 이렇게 했습니다. 먼지도 싹 닦았고요. 재조립하고 투 넣었고요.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저 엠 투 보드를 사시면 저 엠 투를 고정할 수 있는 그런 고정대가 있어요. 그거를 버리지 말고 잘 보관을 하셔야 나중에 손볼 때 필요합니다. 꼭 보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팅하고 벤치 좀 돌려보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윈도우 텐 설치를 했고요. 지금 시네벤치 돌리고 있는데 지금 온도가 한 칠십 도 정도 나오네요. 칠십 도 정도 나오고요. 음, 이 정도면 온도는 괜찮은 것 같고요. 게임 이따가 파판 벤치 좀 돌려보고 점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쓰리디 마크도 돌려보고 점수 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이따가 온도 좀 다시 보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뭐 칠십 도 선만 유지해 준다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조금 뒤에 또 벤치 하나 돌리면서 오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 다 덮었고요. 온도도 괜찮아요. 쓰리디 마크 파스를 돌렸는데 파스에서 점수가 만 삼천 몇백 점 뭐 이렇게 나왔어요. 일단 롤 돌리는 정도로는 뭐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. 요거보다 더 낮은 사양에서도 돌렸었던 게 있어 가지고 뭐 다른 게임 일절 안 하시고 롤만 하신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요렇게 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